네, 어, 오랜만에 저희 병원에 오셨습니다.
Fare thee well, I must be gone and leave you for a while.
속, 속조직에 콜라겐들이 많이 차오르긴 했지만, 어, 여전히 임플란트 후에 근육이 빠진 거는 회복이 안 되고 있거든요.
Wherever I go, I will return, I know.
그 다음에 그 치아가 안 좋으시니까 아무래도 씹는 힘이 약하니까 근육이 혹 빠져서 볼륨이 줄어들어 있죠.
Ten thousand If I go,
치아를 더 보강해서 근육을 다시 되살리는 방법이 가장 좋고요. 볼륨을 조금 더 넣어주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볼륨을 넣기 전에 지금 얼굴을 싸고 있는 이 피부 조직 자체가 너무 헐렁하기 때문에 헐렁한 조직부터 먼저 되살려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계획을 세운다면은 얼굴 조직의 탄력을 되살려주는 울쎄라나 써마지를 다시 반복하고, 어, 이번에는 스컬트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스컬트라, 콜라겐 유도제, 이거를 삼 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쥐젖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검버섯 이런 것들도 좀 제거를 하고 이것도 짰으면 좋겠어요. 네. 이마주름은, 어, 좀 얕은 층에다가 콜라겐 재생 물질을 스컬트라 같은 거를 시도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어, 안 아픈 걸 원하시지만 조금 아플 수는 있습니다.
Oh, the crow that is so black, my love, will change his color white. If ever I should prove false to thee, the day, day will turn to night. Yes, the day.
어, 조금 아플 수 있는 시술을 그런 거
싫어, 아픈 거. No.
yes, the
써마지나 울쎄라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다 싫다고 하시네요. 오로지 안 아픈 거, 점 빼는 것도 싫고, 응?
안 아픈 걸 해줘.
이거 좀 뺐으면 좋겠는데?
됐어, 보이지도 않아.
I'll never prove false to the boy I love till
오늘 그러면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병원에 자주 오려면요, 아프지 않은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인모드, 그 다음에 엘디엠 이런 것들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프지 않은 시술을 하면서 이마에 유착성 주름이 있기 때문에 그 유착성 주름을 캐뉼라로 살살 펴주면서 어, 에트레벨 오십 밀리그램짜리를 주입을 할 겁니다. 어, 스컬트라로도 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 넣었을 때 약간 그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에트레벨 오십 밀리그램짜리 어, 저농도로 시술을 하면은 뭉침 없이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도 같이 놓을 겁니다. 어, 예전에 엘란쎄를 이마에 굉장히 많은 양을 넣었고요. 그래서 피부 조직이 두꺼워졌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푹 패여 있었는데 엘란쎄 콜라겐 생성으로 인해서 여기가 이마가 동그랗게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착성 주름은 여전히 남아 있어서 이제 그게 보기 싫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다 신경 마취 주사를 넣고, 어, 얕은 층을 박리해주고 캐뉼라로 주사를 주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보톡스도 스킨 보톡스를 넣을 겁니다. 별로 통증은 거의 없을 겁니다. 소독약을 이중으로 닦겠습니다. 제파논으로 먼저 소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로 다시 소독. 어, 신경마취 주사는 여섯 군데에다 놓을 거고요. 하나, 둘, 셋.
응,
네, 신경마취 주사. 신경마취 주사를 놓고 나면은 아프지 않습니다.
응, 응.
하나, 둘, 셋. 끈.
밑에 일로 와요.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됐습니다.
아. 시술할 때 아파하나 보다.
네, 아프지 않습니다. 강한 유착이 있어서 박리를 살살 뜯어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지금 남은 주름들은 되게 얕은 주름이어서 피하층에다 뭘 채워주는 것만으로는 완전히 해결이 안 될 거거든요. 그래서 레이저로 여기를 표면을 균등하게 깎아주는 치료를 같이 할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주름이 완화됩니다.
응.
안 아프지? 응?
응, 언제 끝나? 응?
어, 이제 레이저만 하면 됩니다. 보톡스 놓고 레이저를 하겠습니다. 지혈 먼저 하고요. 응.
보톡스 안 놀래.
응?
보톡스 안.
보톡스를 나, 피부에만 놓는 거예요. 저기 자연스러워. 그 처지기 쉬운 피, 조직은 보톡스를 근육층에 들어가게 되면 안 되고요. 그냥 약간 팽팽함만 주기 위해서 이렇게 얕은 층에 넣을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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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따가. 그만해.
음, 요거만, 요거 좀 딱딱
응. 아유,
마지막.
아유.
근데 이제 이것만 하면은 이 주름 선 관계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피피엑스. 셋.
응.
음, 주름선에다가 합니다.
아유, 아파. 응. 아유. 알다고!
네, 이렇게.
그만!
얼마나 남았어?
반! 반 했어요.
아우, 따가워. <laughs> 아,
좀 다시.
응,
여기도 한 줄 더. 네, 끝났습니다.
응. 아유, 시끄러워.
뭐가?
시끄러워.
기계 그냥 어, 끄고.
아, 신나네. 아.
자, 국소마취 주사를 넣어서 얼굴 근육이 일그러졌죠? 일시적인 현상이고요. 음, 주름 라인이 좀 희미해지기를 바라면서 레이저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삼 개월 뒤에 한 번 더 하면 더 좋을 겁니다.
<laughs>
음, 삼 개월 뒤에 한 번 또 할게요.
No. 이마에 주름살이 펴지는 거야, 그럼?
이마 주름살 펴주려면은 이거를 앞으로 두 번 더 해야 돼.
아이고, 괜찮았어. 있으면 어때? 됐다고.
어, 여기를 좀 하면 좋겠다. 여기.
음. 됐어. 내가 누구한테 잘 보일 사람이야.
구독자들한테 잘 보여야지.
됐어.
구독자들한테 인사. 인사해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야, 뭐 과자 같은 거 먹을 거 없냐? 출출하다.